안녕하세요. 더셈의 요가 강사 김하은입니다. 오늘은 골반, 엉덩이 주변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두 다리를 골반 너비 벌려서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 위에 얹어주세요. 무릎하고 뒤꿈치가 일직선이 되게 맞춰주고 발등을 당겨줍니다. 그 상태에서 양손은 무릎과 발목에 두셔서 왼쪽 무릎을 뜨는 거를 지그시 바닥 쪽으로 낮춰주세요. 등이 말리지 않게 허리에서부터 등 곧게 펴내주세요. 여기서 호흡을 반복해줍니다. 왼쪽 힙 주변의 자극이 느껴질 거예요. 괜찮으시다면 조금 더 나아가 볼게요. 팔꿈치를 무릎하고 발목 뒤에 한번 놓아보세요. 여기서도 똑같아요. 발등을 당기고 허리를 곧게 앞으로 펴주세요. 또 괜찮으시다면 나아가 봅니다. 양손끝을 바닥에 한번 둬보세요. 손끝은 바닥을 당기며 가슴을 정강이 바깥쪽으로 조금 더 꺼내어 허리 등을 더 펴주세요. 왼무릎 뜨는 거를 지그시 낮춰주고 왼발 등을 조금 더 당겨주세요. 등이 말리시면 안 되고요. 앞으로 더 뻗으면서 왼무릎을 바닥 쪽으로 낮춰보세요. 손끝은 바닥을 잡아당기며 가슴을 더 열어내줍니다. 이제 천천히 올라와 봅니다. 마지막 동작 가볼게요. 왼손으로 발날을 잡아주시고요. 발날 바깥쪽을 오른 팔 안쪽에 껴주세요. 발등을 당긴 상태를 만들고 무릎 발목 일직선인 상태 만들어서 척추를 곧게 펴 올려줍니다. 마실 때는 척추를 조금 더 펴고 내쉴 때는 다리를 조금 더 가슴 앞쪽으로 가까이 끌고 와주세요. 어깨와 가슴을 활짝 열어내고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다리를 조금 더 당겨와 주세요. 이제 천천히 풀어내고 반대쪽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 무릎을 접어 발목 바깥을 왼무릎에 얹어놓고 떠있는 오른 무릎을 지그시 손으로 낮춰주세요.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편하게 호흡 반복하면서 나아가시면 돼요. 가능하시면 두 팔꿈치를 무릎과 발 안쪽에 대어주고 허리를 곧게 펴냅니다. 허리를 펼수록 하체의 자극이 조금 더 깊어질 거예요. 가능하시면 손끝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가슴이 정강이 바깥쪽으로 꺼내지게 한번 해보시고요. 발목 무릎이 계속 일직선, 발등을 더 당기고 허리에서부터 등을 앞으로 펴서 가슴 어깨 활짝 열고 해보세요. 손끝 잡아당기며 발등을 잡아당기며 호흡합니다. 고개는 떨구지 말고 들어주시고요.
한 손 한 손 짚어 다시 올라오세요. 오른손으로 발날 바깥을 잡아서 팔 안쪽에 내 발을 걸어주시고요. 최대한 일직선을 만들어 보세요. 많이 떨어질 수는 있는데 계속 끌어올리려고 노력하고 더 가능하면 가슴으로 아기를 안듯이 끌어안아 주세요. 마실 땐 척추를 길게 가슴 어깨를 열고 내쉬면서 다리 일직선인 상태에서 가슴 쪽으로 조금 더 당겨오세요. 발목이 늘어나지 않게 당긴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요. 편하게 한 호흡을 더 가져갔다가 천천히 풀어내줍니다.